안녕하십니까? Remnant 대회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계신 모든 Remnant 전도제자분들께 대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들리시나요? Remnant 대회를 앞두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다락방 전 가족의 정시기도 운동이 유월 십오일 토요 핵심 이후 지회, 교회, 가정, 개인별로 매일 밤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한 우리들의 기도는 이미 그날그때 그곳에 전달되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열방을 진동시킬 더블유알씨의 응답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세계 Remnant 대회는 전 세계 주일학교가 사라지는 시대에 이사야 육십 장 사 절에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는 정확한 말씀 성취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는 단순히 Remnant들을 돌봐주는 프로그램이 아닌 복음 각인을 위한 그루터기 모임이 수목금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루터기 태영아부는 본부의 방향과 메시지 속에 청년, 부부, 부모, 조부모를 향한 전문 특강 및 여러 가지 복음 활동과 현장 간증이, 다음으로 새순 유아 유치부는 성삼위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삼중직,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향해 나아가는 오직의 훈련들이, 끝으로 숲을 이룰 어린이 부서는 언약의 가문을 꾸미는 신문 활동과 내가 정복할 이삼칠 오천 종족 지도 만들기, 그리고 Top Remnant 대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 시대의 역사와 주인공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Remnant 대회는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 일 차 등록이 마감되며 입금은 오후 열 시에 마감됩니다. 지난주 벌써 일만 사천 명이 넘게 등록되었고 지금도 계속 등록 중에 있습니다. 혹시 등록을 못한 Remnant들은 칠월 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 차 등록이 시작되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작년 WRC 메시지 기억나십니까?
오세아니아의 섬에 있는 열네 개 나라는 세계 선교에 굉장히 중요한 나라들. 오천 종족을 파고들고 저런 섬나라를 파고들지 못하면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음악하는 사람들 뭐 그렇게 얘기 좀 해주고 싶어요. 막 바로 그냥 이삼칠 만들어버려. 좋은 학교도 있고 인재들도 많습니다. 렘넌트 집회 때는요, 내가 하나님의 망대를 진짜 만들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성취해 나가시는 WRC 제이십칠 차 세계 Remnant 대회는 그 절대망대의 키가 될 오천 종족의 인재, 음악 전문인 각국의 정상들이 초청되어져 오게 됩니다. 특별히 국빈 및 해외 정상급들은 전도협회 공식 메일로 초청이 확정된 명단을 보내주시고 자세한 안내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많이들 궁금하셨던 Black VIP, 바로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자 Remnant 운동의 전초기지 역할을 감당할 Black VIP 제일 호가 탄생했다는 소식을 끝으로 전달드립니다. 이십일 세기 미스바 운동, 도단성 운동, 회당 운동을 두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ranscending individuals, transcending each church, another dimension world evangelization, the appearance of the first protagonist, World Remnant Conference Black V I P.